잔을 오른손에 들어주십시오. 왼손은 왼쪽에 있는 사람 어깨 위에 손을 올려주십시오. 깜짝이야. 형님, 아니 잠깐 내가 왼손이, 아 이게 내를 만지지 마세요. <laughs> 잠깐 만지지 마세요. 자, 형님 오른손에 잔을 들고 빨리 오른손에 잔 들고 왼손은 왼쪽에 있는 사람 어깨 위에 손을 올리고, 그리고 제가 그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와주셔서 감사하고 뭐 여러분들이 나의 평화를 위해서 어쩌고 하시다가 위하여 하게 되면 다 같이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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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때리고 나서 예, 왼쪽에 있는 사람 머리 위에 남은 술을 탁 아시겠죠? 예, 왼쪽에 있는 사람이 <laughs> 형님 감사합니다. 항상 제 왼쪽에 계셔주셔서 항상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형님 왜 안 따라합니까? 형님? 잔을 오른손에 들고 왼손은 왼쪽에 있는 사람 어깨 위에 손을 올리고 빨리 빨리 빨리. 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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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들고. 잔은 오른손에 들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잔은 오른손에 들고, 예, 콧구멍 흡입 그렇죠. 그렇죠. 왼손은 왼쪽에 있는 사람 어깨 위에 이렇게 딱 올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laughs> 원샷을 때리고 남은 술은 왼쪽에 있는 사람 머리 위에 이렇게 딱 올리고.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자, 일단 주인공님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똑같은 사실 건배제의를 그렇게 많이 해본 적은 없어서, 근데 오다가 한 번쯤은 이렇게 건배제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뒤져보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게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그 영문하고 이거하고 좀 약간 섞였던데, 그 이 멤버 하면 리멤버로, 이 멤버가 영원히 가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멤버라고 하면 리멤버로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이크 내고
하나 둘 셋 하랍니다.
아니. 아, 이 멤버 하면 리멤버 한다면
네. 네. 이 멤버! 이 멤버!
자, 다음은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격려사는 우리 그 센터 호텔 지배인님 다 가셨습니까?
아, 네, 센터호텔 지배인분들이 그 지수권 3장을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급 이제 준비하러 가셨어요.
네. 아, 준비.
<laughs> 준비를 빨리 해야지 할 수 있다고.
예, 어쩌면 오늘 밤부터 갈 수도 있는데, 그죠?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 밤부터 다 될 수 있는.
예. 근데 나중에 다시 전화해서 진짜 그게 쓸 수 있는 건지 다시 한번 확인 좀 해봐야죠.
아, 예, 물어봤어요.
예.
그 자기가 사비를 팔아서라도 해준다고 걱정하지 말고 하라고.
아, 진짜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남자와 여자가 만약에 썸을 탄다. 스위트룸까지 해주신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랑 잠깐만 사귀실 분 계십니까? 잠깐만 내일까지만 사귀실 분. <laughs> 유부남 빼고. 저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이상 남자들이 자꾸 들붙는지 모르겠다. 자, 다음은 축하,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격려사는 오늘의 막내이신 오준호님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5초의 여유를 드리겠습니다. 5초가 끝나면 니도 죽고 나도 죽고 여기서 다 죽는 거예요. 5, 4, 3, 2, 1. 아우, 이거 빠르네 굉장히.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미용업계에 떠오르는 샛별로서 4천만의 머리를 네가 다 자르겠다는 그런 각오로, 그죠? 만약 본인의 머리가 답이 없을 시에는 이 친구한테 가면은 많은 것들을 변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한테 한 번씩 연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격려사입니다. 이런 거 없었지. 나도 이런 실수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방금 생각났다. 그냥 하면 된다. 자, 여기 딱 적어. 본인은 일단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네, 눈독 들이지 마시고. 어? 여자친구 있는데 오늘만 사귀겠다. 센텀 숙박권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지금 여성분 중에 결혼하신 분이 계십니까? 다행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그 저기 계신 저 분도 결혼하셨습니까? 저 자매님, 자매 그 머리 뒷구멍 그 카운터에 자매님, 본인은 혹시 결혼하셨습니까? 했다고요? 했네요. 오늘만 잠깐 이혼하실 생각 없습니까? 오, 야, 아, 간지러워. 예. 근데 뭐 준다고 그랬어? 에덴밸리에
아, 그래.
센텀 호텔 숙박권을 준다고요?
사장이 숙박권을 주시겠대.
예? 에덴밸리에 숙박권을 준다고요? 10명 정도? 10장 정도요?
10명 정도 이제
머물 수 있는 방 몇 시간, 뭐 3시간 쉬었다 가는 겁니다?
모르겠어. 뭐 준다고 평일이에요, 주말이에요?
아, 맞네. 평일에 주말이에요. 성수기예요, 비수기예요?
알아서 날짜만 정해줘가지고 1월달 중순 이후로
날짜만 정하면 됩니까? 그럼 우리 10명, 우리 여기서 10명 모아가지고 우리가
10명 뽑아서 같이 갈 수도 있는 거네.
나는 스키장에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예, 예.
아, 전부 남자지 않습니까? 우리 그 카운터에 결혼하셨습니까? 결혼? 진짜 싱글입니까? 가족관계 증명서 좀 발부해 오십시오. 이쪽 분은 결혼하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웃는 이유가 뭐지요? 결혼 뭐 할 거라고요? 우리도 앞으로 다 계획은 있습니다. 예, 결혼했다고? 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명! 내일까지만 사귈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12시까지만 사귀었다가 헤어지실 분에게는 센텀 호텔 숙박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면 침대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전부 다 바닥인데 바닥이 좀 더럽습니다. 카펫 이런 거 깔려 있는데, 예, 굉장히 많은 세균들이 있는데, 예, 따로 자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잠깐만 사귈 분에게는 나중에 이분한테 윙크 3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격려사 오준호.
아, 예. 정말 담벼락. 네. 네, 여러분, 네, 저는 네, 저는 오준호라고 합니다.
저기 한번 쳐다봐 주세요.
네.
그리고 카운터 손 한번 들어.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아름다운 밤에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들과 함께 아름다운 연주도 듣고 참 아름다운 밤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전부 다 말 못한다.
그리고 오늘 민수 형님 49번째 생일 축하드리고요. 49. 예, 오늘 계속해서 아름다운 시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모두 같이 형님 노력해 주셨으면.
건배제 한번 하자. 건배제. 아, 용돈이다. 아까 니네 심부름했다 이가. 요거 아까 2만 원 찬조해 주시고 가신 우리 아름다운 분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선가 CCTV 어디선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아주 아름답게 쓰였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잔을 채워주십시오. 잔 채워주십시오. 땀을 좀 닦아라. 굉장히 순식간에 긴장하는 거. 자, 잔 전부 다 잔을 들어주십시오. 내 잔 어디지요? 자, 잔 좀 채워주시고. 예.
건배제의 딱 두 번만 더 하고 끝낼 겁니다. 자, 오른손에 잔을 드시고요. <laughs> 왼손은 왼쪽 사람 어깨에 손을 올리시고. 아, 그러면 아까 뭐 했으니까 그럼 왼손에 잔을 들어주십시오. 왼손. 오른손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죠, 뭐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어깨 위에 손을 올립니다. 그리고 아까 그 혹시 당하셨다면은 그 복수를 지금 하는 겁니다. 여기서 변태같이 손을 올리고 있네요. 죽고 싶습니까? 이분은 저분 것이다. 네가 감히 형님 내가 손목 작아 야 한마가 오한마 가지고 와. 니 잘라버릴라 그냥. 변태같이 올리지 말고 그냥 적당하게 올려봐 빨리. 그렇지, 그렇지. 오른손 형님 오른손 올리세요. 그 오른쪽에 계신 형님 계시네요. 저 우리가 봐도 어색해 보입니다만 그냥 올리세요. <clears throat> 두 분 혹시 아시는 분이세요? 아, 친하세요? 전혀 그래 보이진 않는데. 예, 올리세요, 올리세요. 예, 올리시고 올리세요. 예, 그렇죠. 오른손 올리시고 오른손 툭툭 한번 두드려 주시고. 예, 오른쪽에 계시고 툭툭. 아, 수고 많다. 자, 시작. 수고 많다. 아, 수고 많다. 자, 왼손에 있는 술은 이 친구가 무엇 무엇을 위하여 혹은 뭔가 건배제를 하고 나면 <laughs> 너의 땀을 위하여 할게. 예, 뭐 위하여 하면 다 같이 위하여 위하여 세 번 하고 완샷 때리고 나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 머리 위에 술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어차피 뭐 표정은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이다. 걱정하지 말고. 자, 모르겠으면은 뭐 모르겠나? 내가 힌트를 줄까? 나의 땀을 위하여 이래라. 알겠지? 준비 시작. 네. 네 여기서 많이 더워 보이는데 괜찮다. 다 이해한다. 전부 다 그 엄마 같은 사람들이니까. 엄마 해봐. 자, 나의 땀을 위하여 시작. <laughs> 아, 왜 그러냐면 그 요 친구가 그 우리 요 친구하고 제일 먼저 와서 여기에 테이블 옮기고 뭐 심부름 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 땀이 귀하기 때문에 제가 이 땀을 위하여라고 나름대로 그 형님 말이 거지 같나? 네. 자, 그래서 나의 땀을 위하여라고 제가 시킨 겁니다. 그죠? 의미 있죠? 예, 감사합니다. 준비 <laughs> 나의 땀을 위하여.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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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 부어야 됩니다. 부어서. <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그 격려사 말고 뭐 있지?